오늘 하루도 평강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어제 말씀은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인가, 이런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냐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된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그렇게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자녀들은 어떤 소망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요, 미래적인 의미도 있지만은 현재적인 소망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에도 소망이 있고 또 미래적인 소망도 있다라는 것인데, 지금 사도 요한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는 이유도 역시 영지주의자들 때문입니다. 깨끗하고 바른 소망을 가져야 현재 오늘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깨끗하고 바르게 살 수 있는데, 이 영지주의자들은 소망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소망이 헛되고 그 소망이 잘못 설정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 영지주의자들은 영적인 세계에만 신이 있고 이 현실적 세계에는 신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이 현실에 대한 소망이 잘못 설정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결과를 낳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의 소망은 정말 깨끗하고 바른 소망인데 어떤 소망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 첫 번째는 예수님의 영광의 몸으로 몸과 같이 똑같이 변화되는 소망이 있다. 자, 앞으로 될 일이죠. 미래적 소망이죠. 예수님의 영광의 몸으로 성도들도 똑같이 변화되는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 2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가 나타나시면 이 의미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종말의 때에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할 때 그와 같다라는 표현은요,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도 변화되는 것을 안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빌립보서 3장 21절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자, 우리의 낮은 몸, 죄로 물든 몸이죠. 아프기 쉽고 죽음의 기운이 가득한 우리의 몸을 영광의 몸, 예수님의 영광의 몸과 같이 만들어 주신다. 이런 의미인데요. 자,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은 어떤 몸이냐면 부활의 몸입니다. 부활체, 죽음을 삼킨 부활의 몸이다. 자, 이 부활의 몸은 성경에 보면 아주 신비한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혈과 육을 가진 건 아니죠. 그러나 분명히 만질 수 있는 몸이고요. 벽을 그냥 통과할 수도 있는 그런 몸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고, 생선을 잡수셨다라고 성경에 누가복음에 그렇게 이제 기록되어 있고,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는 고통도 없는 영원한 몸이다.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기 문을 닫았는데 예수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벽을 뚫고 그냥 나타나신 것을 설명하는 거죠. 이게 부활체의 신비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졌는데 만져질 수 있는 몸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24장 42절 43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자, 음식을 <clears throat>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어도 되는 그런 몸이라는 거죠. 우리처럼 음식 먹고 화장실 가는 그런 몸은 아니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부활체 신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성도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이 뭡니까? 지금은 아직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면 이 부활체로 우리가 변화됩니다. 똑같이 변화된다. 이런 소망을 가졌다는 건데, 자, 이 소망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지금은 죄로 인해 고통스럽죠. 몸이 아프죠. 자, 그럴지라도 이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4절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 장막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혈과 육체를 이제 말하는데 탄식하고 있다. 그러나 벗는 게 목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부활체를 덧입는 게 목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자, 이 소망을 가지고 고통스러워도 인내하는, 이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부활체가 되는 근거는 예수님의 십자가 죄사함의 은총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주신 영원한 죄사함의 은총을 항상 믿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절 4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의 죄사함을 믿으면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이 성령님이 우리 몸을 예수님 몸처럼 변화시켜 주시는 그때가 온다. 이걸 소망하며 살아라 라는 것이죠. 자, 우리 모두 이 영원한 소망을 간직하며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천국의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 이 천국은 죄와 사망이 전혀 없는 곳이다. 우리가 그 천국에 들어갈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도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렇게 천국이 지금 성경은 분명히 계시되어 있고요. 요한계시록 21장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라. 그러니까 죄와 사망의 기운이 전혀 없는 이제 그곳에 갈 수 있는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천국의 소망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천국에 대한 소망을 이제 우리가 가졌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생각해야 될까요? 역시 천국에 들어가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죄사함의 은혜를 항상 우리가 믿어야 되고 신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쉽게 말해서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속량, 값을 주고 우리를 사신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날마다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로마서 3장 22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우리가 더 세상적으로 훌륭할 수 있고 덜 훌륭할 수 있습니다만 예수님의 은혜는 믿기만 하면 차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 우리가 죄사함의 은총을 늘 생각하며 살아야 되고요. 또 하나의 이제 삶은 어떤 삶이냐면 상속자 의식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천국을 물려받을 상속자라는 의식을 우리가 늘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로마서 8장 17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완전한 천국을 이제 우리 것으로 이미 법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 상속자 의식을 가지고 잘 인내하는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미래적 소망이 아니라 현재적 소망인데요. 어떤 소망이 있냐면 매일 주님처럼 자신을 깨끗하게 하려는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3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자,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슨 소망이냐면 예수님의 부활체에 대한 소망이고 완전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다는 건데요. 자, 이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 모두 완벽하고 거룩하고 깨끗한 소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이라는 시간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자들처럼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영지주의자들은 방탕하고 음란하고 이기적인 쾌락적인 삶을 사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려는 소망이 하나님의 자녀 속에는 이제 있다라는 거고, 이것이 계속 생긴다라는 거죠. 우리가 자신을 깨끗하게 하려 할 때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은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그분 자체가 완벽하고 깨끗한 분이시라는 사실이죠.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은 좋은 것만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완전한 빛이신 분이다. 이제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되죠. 그래야 오늘을 살 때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매일 죄와 싸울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죄와 싸울 줄 모르면 거룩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 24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상 가치관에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을 잘 기억하시고 매일 거룩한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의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